야곱이 이제 완전히 몸이 쇠약해지고 자신의 죽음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어, 지금 알고, 그리고 오늘 이제 인생을 마무리하는 가운데 참 귀한 사역을 야곱이 하게 됩니다. 그리고 요셉도 또 아버지에게 달려가서 선한 믿음의 욕심으로 본인의 가정을 또 자녀들을 복받게 하는 그런 귀한 또 믿음의 모습이 또 요셉에게도 보입니다. 일 절에 보시면 어떤 사람이 요셉에게 말하기를 네 아버지가 병들었다. 단순히 병들었다는 정도가 아니라 이제 죽음이 임박했다, 이제 그런 개념입니다. 언제 호흡이 떨어져도 이제 이상할 거 없다. 정말로 이제 야곱이 죽음 직전입니다. 그런데 요셉이 일 절 후반부에 보니까 아버지가 그런 상황이란 걸 듣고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과 함께 갑니다. 예, 지금까지는 별로 이렇게 언급이 없었는데 갑자기 두 아들을 데리고 어, 갑니다. 왜 데리고 갔습니까? 어, 바로 그 아버지 야곱으로부터 어, 축복기도 받게 하기 위해서, 우리 자녀들, 또 더 나아가서 이 자녀들을 통해서 태어날 또 자손들, 가문의 하나님의 언약의 축복이 반드시 이 아이들을 통해서 계속 이어져야 된다. 요셉은 이 영적인 욕심이 어마어마했던 사람이다. 그 므낫세와 에브라임, 지금 야곱의 입장에서는 음, 이 두 아이는 유대인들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죠. 왜요? 누구를 통해서 난 애들입니까? 애굽 여성입니다. 애굽의 소생입니다. 그러니까 정통이 아닙니다. 그래서 항상 야곱의 마음에는 그게 있었던 거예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그리고 우리 가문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약속의 말씀을 분명히 자기도 너무 잘 알고, 그런데 이 두 아들이 거기서 빠지면 안 된다. 그 마음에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의 대열에 반드시 내가 참여하게 하겠다. 어, 그런 마음과 욕심으로 달려간 겁니다. 요셉이 자녀에 관한, 교육에 관한, 자녀 양육에 관한 중요한 가치를 가지고 있었음을 발견하죠. 반드시 하나님의 언약의 공동체가 되어야 된다. 그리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야 된다. 요셉은 어, 하나님 중심의 신앙관에 목숨을 걸었던 사람입니다. 자녀들의 신앙이 일 순위였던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어, 그러한 우리 자손 가문에 관한 이 하나님 중심의 신앙의 욕심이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있기를 바랍니다. 어, 오늘 이 시대는 근데 점점 흐려지잖아요. 이제 뭐 아이들 이제 입시 전쟁 뛰어들면은 교회 신앙 다 하나님 떠나게 만들고, 또 조금만 무슨 일이 있으면은 어떻게 보면 세상적인 출세, 세상적인 성공, 더 많은 돈, 이제 그것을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신앙인이라고 말하면서도 우리 자녀들한테 우리가 그것을 강, 강조하고 있지 않는가. 말로는 하나님이 최고라고 말하고 있으면서도 돌아보면은 너 저 직장 가야 돼, 너 이렇게 살아야 돼, 대기업 가야 돼 라고 말하고 있지는 않는가. 어, 정말로 우리가 자녀들에게 또 우리 가문에 이 하나님 제일주의 신앙을 반드시 뿌리내리고 오직 주님으로부터 오는 그 복을 받아 누려야 된다라는 이 개념을, 이 가치관을 평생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거는 싸움이에요. 어쩔 수 없어요. 어, 분명히 요셉의 자녀들도 이 애굽에서 자라면서 이 화려한 그 이집트의 문화, 공부, 뭐 과학, 어마어마한 많은 것들을 배웠겠죠. 어떻게 보면 이 아이들은 뭐 세상적 관점은 총리의 아들들이기 때문에 부족함 없이 다 갖춰진 상태에서 자랐을 겁니다. 그렇지만 요셉은 그 모든 것보다도 이 아이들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축복을 반드시 받게 하겠다. 그게 자기의 삶에 딱 중심에 있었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이러한 놀라운 영적인 욕심과 가치관이 항상 우리 가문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신명기 육 장 칠 절에도 보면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행하든지 이 말씀을 가르쳐라. 부지런히 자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임을, 우리 인생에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심을 가르치는 것, 부지런히 가르치는 것이 부모의 미션이자 부모의 사명이자 어, 반드시 우리가 붙들고 나가야 될 어, 리더의 모습이다. 잠언 이십이 장 육 절에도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서도 그것을 아이들이 떠나지 않는다.
에베소서 육 장 사 절에도 보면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라. 보면 다 가르치라, 양육하라, 강론하라, 계속 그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정예배를 드려야 되는 거고, 이거 우리 아이들 나중에 놓치고 세상적으로 성공해봤자 하나님의 관점에서 아무 의미 없다 이거예요. 하나님 그게 중요한 게, 우리 아이가 좀 경제적으로 좀 만약에 우리가 기대하는 것만큼 뭐 그런 삶을 살지 못할 수도 있죠. 어, 뭐 어려운 상황에 놓여질 수도 있죠. 하지만 요셉처럼 이 아이가 언제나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그 믿음, 그 믿음을 전수해 주는 것이 우리 부모님들에게는 일 순위다, 일 순위. 예, 여러분 이것을 놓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넘어가서 이 절에 보면 이제 좀 재밌는 아주 독특한 표현이 나오는데요. 이제 두 아들 데리고 왔습니다. 근데 이 절에 보니까 어떤 사람이 야곱에게 말하되 이렇게 말하고 있죠. 기록되어져 있죠. 야곱에게 말하되 네 아들 요셉이 너에게 왔다 하매. 그 다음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이스라엘이 힘을 내어 침상에 앉아 이랬죠. 갑자기 야곱의 이름이 바뀝니다. 뭐 똑같이 야곱이라고 되는데 갑자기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바뀌어집니다. 그리고 일어나서 삼 절과 사 절에 축복 기도를 해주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음, 성경이 이런 부분들을 의도적으로 이렇게 기록이 되어졌다라고 봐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이제 오늘 내일 하고 있는 상황에서 누워, 누워 있는 상황, 계속 누워 있었겠죠. 근데 누워 있을 때는 야곱, 그런데 침상에 일어나서 영적으로 하나님의 복을 선포하고 기도할 때는 이스라엘. 뭔 말입니까? 야곱이란 이름은 그의 부모가 지어준 이름이죠. 육적인 생명과 관련된 이름이죠. 그런데 이스라엘이란 이름은 누가 주어졌습니까? 얍복강가에서 하나님과 씨름하면서 하나님이 지어주신 이름이 이제 이스라엘이죠. 그게 하나님의 언약과 관련되어진 이름이죠. 그러니까 병들어 누워있는 이 야곱이 하나님의 언약을 전수하기 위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가문에게, 자손에게 전해주기 위해 힘을 내어 앉아있는 이스라엘. 그러니까 우리가 암송 말씀이었잖아요. 고린도후서 사 장 육 절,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육신은 후패하나 우리의 영은 날로 새롭도다. 저는 이, 이 말씀이 야곱에게 그대로 적용된다고 봅니다. 우리의 육신이 약해질 수 있어요. 우리 육신이 힘들어서 정말로 오늘 내일 할 수도 있어요. 근데 딱 영적인 그 상황에서는 딱 영적으로 민감하게 일어나서 어, 지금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우리 모든 미라클 교회 성도님들이 이러한 아름다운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육신이 약해질 수 있어요. 병들 수 있어요. 그런데 영적으로는 더 강건해질 수 있어요. 죽음의 순간까지도 이 축복을 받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모세도 백이십 세 때가 될 때까지 눈이 흐려지지 아니하고 기력이 쇠하지 않았던, 늘 주님 앞에서 영적이었던 모세. 갈렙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팔십오 세 그 노년의 나이에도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거룩한 욕심을 가지고 헤브론 땅을 차지했던 갈렙. 또 누가 있나요? 사도 요한, 구십 대 중반까지 살면서 그 밧모섬에서 그 마지막 계시록에 그 쓰는 그 순간까지 정말로 이 사도 요한은 마지막까지 하나님과 깊은 교제 가운데 영적으로, 육신은 피곤할 수 있어요. 넘어질 수 있어요. 쓰러질 수 있어요. 그런데 딱 영적인 부분에 나오면 탁 일어나가지고 그런 모습들이 이 주변 사람들과 가족들과 이웃들에게는 놀라운 모습이죠. 어, 저는 우리 모든 미라클 교회의 어르신분들이 이런 아름다운 모습이 있기를 바랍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뭐 육신이 약해지면서 영혼도 약해지는 케이스가 너무 많아요. 몸도 약해지고 영혼도 약해지고 그러다 보면 또 안타까운 모습을 보는 경우가 많은데, 또 우리 자매님들 중에서는 누가복음에 나오는 안나, 안나. 저번에도 우리가 어, 이 강해 설교 나누면서 나왔던 인물 안나, 아셀 지파로서 그가 예언자죠. 나이 많은 예언자죠. 결혼한 후에 칠 년 만에 어, 이제 과부가 돼버렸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안타까운 음, 삶을 맞이한 거죠. 그런데 칠 년 만에 과부가 되는데 그녀가 팔십사 세까지 성전에서 늘 기도하고 금식하고 영혼을 위하여, 사명을 위하여 늘 메시아의 오심을 기다리며 살았던 영적인 여자가 안나입니다. 안나. 그리고 마지막에 그녀가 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그렇게 기도했던 그 메시아를, 아기 예수를 성전에서 만나죠. 그리고 찬양하죠. 어, 저는 이 놀라운 이 영성, 어, 이 놀라운 열정, 이 나이가 들어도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우리 안에 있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모습이 우리 가문에게, 자손에게 도전이 되는 거예요.
한 가지만 더 말씀해드리면 이제 삼 절과 사 절에 보면 야곱이 요셉에게 축복합니다. 자녀들을 데리고 왔죠. 그래서 그들에게 축복합니다. 삼 절에 보면 요셉에게 이르되 이전에 가나안 땅 루스, 이 베델입니다. 옛날 이름입니다. 베델, 그 돌베개 베고 잤던 그 베델, 주님을 만났던 베델, 그 사닥다리에서 천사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거기서 약속을 받았던 땅 베델, 루스에서, 가나안 땅 루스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서 복을 주시며 내게 이르시되 내가 너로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게서 많은 백성이 나게 하고 내가 이 땅을 너의 후손에게 주어 영원한 소유가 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면서 이제 두 아들이 내 것이 될 것이다 하면서 쭉 뒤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축복의 현장이죠. 하나님의 내가 이런 약속을 받았다. 나에게 수많은 백성들을 우리의 가문 가운데 허락하시고 또 이 땅도 하나님께서 우리 후손에게 주어 영원한 소유가 되게 할 것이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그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을 지금 자손들에게 잘 전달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어떻게 보면은 야곱이 이 말씀을 받긴 받았어요. 그런데 아직까지 미완성입니다. 뭐 수많은 백성들이 아직까지 뭐 그렇게 있지는 않아요. 네. 이게 사백 년 뒤에 일어날 일입니다. 나중에 이제 모세를 통하여서 출애굽할 때 이제 그때 한 민족이 돼서 완전히 나가버리죠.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완성되지 않았어요. 그 축복의 말씀이. 그 많은 백성, 그 땅, 가나안 땅 아직까지 완성되지 않았지만 지금 야곱은 확실하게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축복하고 있다는 게 너무나 귀한 모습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가 우리 인생 가운데 더딜지라도 아니면 우리 생에 성취되지 않을지라도 미래에 언젠가는 반드시 주님의 때에는 성취될 것을 지금 이 야곱이, 요셉이 확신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저는 이 확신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약, 말씀은 반드시 성취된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주의 말씀은 없어지지 않는다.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이 축복, 언제나 내가 주님 앞에서 영혼이 잘되고 주님 앞에 붙어있고 믿음으로 살아가면 반드시 범사도 잘되고 강건한 요셉에게 부어주셨던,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부어주셨던 이 축복을 주여 나도 우리 가문에도 허락해 주시옵소서. 신명기 이십팔 장에도 보면은 주의 말씀에 순종하면 우리가 복을 받는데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내 몸의 소생도 복을 받고 너의 토지도 복을 받고 짐승들도 복을 받고 광주리도 복을 받고 들어가도 나가도 복을 받는 하나님이 약속의 말씀 주셨잖아요. 그리고 저는 평생 붙들고 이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사모하는 게 출애굽기 이십 장 육 절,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는 몇 대까지요? 천대까지, 천대까지 영원히 은혜를 베푸시고 축복하신다는 이 약속의 말씀 저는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 말씀 붙들고 우리 때에 이루어지든 안 이루어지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그 확신 가지고 오늘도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하며 나가는 우리 모든 미라클교회 성도 되시길 바랍니다.